데일 카네기는 1888년 미국의 한 농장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사범대학을 졸업한 후 교사와 세일즈맨 등으로 사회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1912년 뉴욕 YMCA에서 성인을 상대로 하는 대화 및 연설 기술을 강연하게 되면서 그의 이름이 알려지게 되었고 사례 중심으로 펼쳐지는 그의 강의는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당시에는 교재도 없었고 시간표도 인쇄된 가이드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세상에서 인간관계를 잘하기 위한 실질적인 기술들을 축적해 나갔고 이러한 기술을 매일 실험했으며 15년간의 심혈을 기울인 실험 끝에 카네기는 이 모든 인간관계 원리를 한 권의 책으로 발간했습니다. 1936년에 출간된 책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카네기의 성공적인 인간관계 원리를 제시해 주었으며 전 세계적으로 6천만 부나 판매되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운 바 있습니다. 카네기가 제시하는 처세 철학이 지닌 최고의 장점은 바로 단순 명료함입니다. 복잡한 삶에서 접하는 많은 문제에 관하여 단순하지만 결국 삶의 진리가 되는 철학들을 제시하여 풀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런 철학들은 체험에 따른 사례들로 명쾌하게 전달됩니다. 데일 카네기는 그의 인간관계 원리를 전파하기 위해 데일 카네기 연구소를 설립하였는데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그의 원리를 배우려고 하였습니다. 그는 데일 카네기 코스 강사를 양성하였고 인간관계에 관한 책을 여러 권 출판하였으며 공식적인 대표 저서로는 인간관계론, 행복론, Speech and Communication이 있습니다. 국내에는 이에 대한 다양한 번역본인 데일 카네기의 1% 성공습관, 데일 카네기 나의 멘토 링컨, 화술 1, 2, 3의 법칙 등이 출간되었습니다. 그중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과 자기관리론은 카네기 후예들에게 많은 지침이 되고 있습니다. 데일 카네기가 말하는 인간관계의 세 가지 기본 원칙. 우리는 살아가면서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칭찬을 하는 것도 받는 것도 익숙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데일 카네기는 인간관계를 짧은 세 문장으로 이야기했다는 것은 그 안에 매우 중요한 내용이 함축되어 있는 것은 분명한 듯 보입니다. 데일 카네기가 말하는 인간관계의 세 가지 기본 원칙은 긍정적인 시각으로 상대를 바라보고 진심으로 마음을 담아 대해야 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 3가지 기본 원칙을 알아보겠습니다.
비난은 언제나 자기 자신에게 돌아온다. 우리는 누구나 잘못을 저지르기 쉽다. 9가지의 잘못을 찾아 꾸짖는 것보다는 단 한 가지의 잘한 일을 발견해서 칭찬해 주는 것이 그 사람을 올바르게 인도하는 데 큰 힘이 된다. 칭찬은 백전백승을 부른다. 상대방의 장점을 찾아내려고 노력하자. 아첨 따위는 잊어버리자. 솔직하고 진지한 마음으로 칭찬하자. 진심으로 찬사를 보내고 아낌없이 칭찬하자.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마음을 써라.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그들이 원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원하는 바를 손에 넣는 비법을 알려주는 것이다.
우리는 누군가의 입장이 되어 그의 마음을 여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열고 생각을 이끌어내는 기술은 마음만 먹는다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기술은 아닙니다. 진심에도 표현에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진심임을 상대방이 알아주어야 하니 말입니다. 데일 카네기의 대화의 기술에서는 자존심과 이기심으로 하지 못했던 진심의 표현을 익히시길 바랍니다. 데일 카네기의 마음을 여는 5가지 대화의 기술입니다.
첫째, 진심은 어떤 마음의 문이라도 열 수 있다. 둘째, 마음에서부터 미소 지어라. 셋째, 이름을 기억하라. 넷째, 좋은 대화 상대는 항상 좋은 경청자다. 다섯째, 상대방이 좋아하는 이야기를 하라. 항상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이 중요하다는 느낌이 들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설득을 하기도 설득을 당하기도 합니다. 조금 더 내 의견을 관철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상대방의 생각을 변화시키기 위한 설득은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술을 배우면 일하기가 수월하듯 설득 역시 몇 가지 법칙을 안다면 조금은 쉽게 남을 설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상대방을 설득시키기 위해 해서는 안 되는 불문율도 있습니다. 첫째는 상대의 자존심을 침해하지 않는 것이며, 둘째는 상대의 약점을 공격해서는 안 되며, 셋째는 인신공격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설득하는 사람이 갖추어야 할 것은 목적의식에서 나오는 열의와 집중력입니다. 그럼 데일 카네기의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이끄는 설득의 기술 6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논쟁을 피하라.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생각이 가장 소중하다. 잘못은 솔직히 인정하라. 일방적, 강압적이기보다 부드럽고 온화하게 대하라. 동의하는 것에 대해 먼저 말하고 강조하라. 당신이 아닌 상대방이 이야기하게 하라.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사람들은 누구이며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할 땐 그 사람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밝은 에너지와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느 곳에서나 환영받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또한 만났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도 있으며 내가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래 본 적도 있습니다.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에서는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과 배려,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기본인 것 같습니다. 그럼 데일 카네기의 어느 곳에서나 환영받는 사람이 되는 방법입니다.
칭찬은 가장 좋은 시작이다. 미움을 사지 않으려면 넌지시 전하라. 자신의 실수를 먼저 이야기하라. 아무도 명령받기를 좋아하지 않는다. 상대방의 체면을 세워줘라. 평범한 칭찬도 그 위력은 특별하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비난보다 좋은 말을 해주어라. 할 수 있다고 말해주면 믿게 된다. 즐거운 마음으로 협력하게 만들어라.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비결은 분명 있습니다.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어떤 일을 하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은 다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입니다. 또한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하기가 아니라 듣기라는 것입니다. 많이 말하는 사람보다 많이 듣는 사람이 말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더 중요한 사람이라고 인지하게 만드는 법입니다. 사람의 욕구 중에는 자기 자신에 대해 끊임없이 표현하고 말하려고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이 본능적인 욕구를 이용하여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대화하기에 더 최적화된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자기 말만 하는 사람보다 내 말을 더 잘 들어주는 사람을 찾게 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데일 카네기는 인간관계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있지만 철학적 의미보다는 인간의 기본적인 관계론과 처세술 같은 방법론을 중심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보면 인간관계 속의 갈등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대처해야 원만하게 갈등을 해결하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식의 조언이지만 인간관계를 잘 맺어가는 방법 중 하나는 결국 원론적인 인간의 심리와 욕구를 이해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어찌 보면 인간이 얼마나 감정적인 동물인지에 대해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걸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해석이라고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인간관계라는 건 때로는 순간적인 감정에 의해 결정되고 선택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성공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시작되니 성공하고 싶다면 친구를 만들고 사람들을 설득하라고 데일 카네기는 강조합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은 대화하는 방법과 그 사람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것이 인간관계이기에 시행착오를 겪는다 할지라도 상대방과의 관계는 잘 끌어가야 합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꾸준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관계를 맺어야 하기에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인간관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인간에 대해, 나에 대해, 상대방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